오늘은 이 옷을 입고 즐겨주지. 오늘의 개구리의 산책, 새빨간 존마니와 함께합니다. <laughs>
어, 존나 왜 저래? 용서 못해.
이 도누메그 거랑 목재 덱은 다들 많이 합쳐 쓰신다.
음. 이곳에 온 모든 가구를 때려박으신 구성 너무 좋습니다.
<laughs> 여기 바베큐 장소도 있다, 이거 봐.
어디?
이 가구 쓰신 하우징 처음 봤어, 이거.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차라리 집에 이제 실내 가구로 나왔으면 정말 많이 썼을 텐데.
맞아. 이거 실내 가구로 나왔으면 진짜 많이 썼을 텐데.
피자 굽는 거였어? 화덕이었네?
아, 와중에 초코보 숙사에 누구 계신데? <laughs> 아니, 나 순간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laughs> 숙사에 누가 왜 저기서 잠수 타시는 거야? 아, 밭이 있었어. 밭이 있었던 걸로. 뒤편에 엘베, 오, 엘베 가자. 아, 외형, 외벽 이거 쓰시는구나.
점포의 벽인가? 그쵸?
점포. 다들 반목조 나오면서 반목조를 엄청 갈아타셔가지고 이거 금방 사라진 것 같아.
당장 이 집 옆 양쪽만 봐도 다 반목조예요. 소형.
바닷가 view 쩐다.
아, 좋다.
아, 저 앞에 보이는 탑 같은 거 점프맵이라 올라갈 수 있음.
맞아, 저거 그래서 극지붕이라 불리잖아. 후반에는 절지붕이고. 오, 예쁘네.
오. 오! <laughs> 앞에 앉아 계신 거 봐.
어, 이거 약간 그거 같다. 3대장. 그 와중에 이분 야전 입고 계시네. PVP 많이 하셨나?
으악! 으악! 띄우신 거 봐!
연예인이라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지하에서 굉장한 고생을 하셨군요.
으악! 으악!
침대가 있으면 뭘까? 응당 졸음이.
아이, 넓은 거 지 혼자 쓰네. 짜증나게. <laughs> 아, 근데 침대 여기, 한 여기쯤에도 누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수족관 해놓은 거 이쁘다. 왼쪽에.
해파링 띄우셨네.
해파리.
귀여워. 물고기는 일부러 작은 거 넣으신 것 같아, 그지?
음.
해파링 가리면 그것도 그건데.
아, 뭐야.
이게
해파리는 다른 가구 아니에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응, 맞아.
해파링은 그냥 조명등을 안에 넣어 놓은 거예요.
어, 의자다. 이거 의자잖아.
검은 장마 의자인가 아마.
글썹 스냅샷을 보고 하우징 꾸미는 분한테 해달라 그랬대요. 그래서인지 여기 밑에도 잘 보면은 바닥에 조명등이 있는 것 같아. 이 바닥에 불빛 나오는 거 보이죠?
여기 안쪽에 있어요.
예.
안쪽에 조명등 박아놔가지고 이 바닥에서 은은하게 빛이 나네.
이건 그냥 기둥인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가구 같은.
담쟁이 기둥이에요.
담쟁이기도.
약간 신전 컨셉 커나에서 많이 보여요.
맞아요.
여기 식탁을 진짜 잘 꾸미셨다. 식탁 위에를.
아, 이게 그릇 다 먹고 남은 거에 꽃을
그니까. 이거 지금 음식 가구들을 다 음식만 섭취를 하고 그릇들만 남겨가지고
이 집에 밥이란 없다.
옷을 위에다가 띄운 거예요.
스크린 탁자 밑을 보시면 이거 뭐야?
책상 아래 잘 보면은 화분 띄워져 있어.
예쁘다.
<gasps> 와,
뒤에 카벙클 램프인가 뭔가를 박은 소리가 나네요. 아, 이거
이거 진짜 가끔 한 군데씩 꼭 있더라.
계단을 뚫고 들어가서 안쪽에 부대형 널빤지를 세우셨네요.
어, <laughs> 그러게.
아니면은 뒤에 벽을 뚫어서 나갔던가.
여기 약간
여기 뚫려 있는데 무슨 의미야 이거? <laughs> 이거 무슨
여기
의미야를?
문이 여러 개인 침실?
약간 군대 같다.
이렇게 좀 막혀 있구나 이렇게.
네.
우와, 위층 진짜 톤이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다. 파스텔 톤에
어?
좋습니다.
아, 와, 나 이거 좋아.
어, 맞아. 이렇게 해놓은 곳 많더라.
여기 연보라색 쪽에 막혀있는 거 보시면 이것도 대리석 침대거든요.
<laughs>
우와.
여기.
모두 여기 봐요. 여기는 좌식 의자로 앉을 수 있게 해놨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띄운 거.
바닥을
하지만 실제로 다리가 바닥에 박힌다는 사실.
따따따따따따따 따따.
<laughs> 오케이! 할아버지 봐.
아니 미친.
와, 하이퍼 리얼리즘. 이 바닥, K 바닥, 이 벽지, K 벽지.
맞아.
아, 진짜 K벽지다.
그리고 천장에 체리 몰딩.
아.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진짜 그
<laughs>
그 화초 모음집.
분재하는.
K
이거 봐, 저 뒤에 비상금도 있다고.
아, 저
저 구석에 비상금도 있다고.
저기서 이제 쌈짓돈 꺼내가지고 세배하면은 막 돈 주.
구석에 비상금. 호로록.
이불도 K 이불.
막 케이블.
아니, 이거 약간 그 한국 그 뭐지 저거 나전칠기 장롱.
자개 옷장, 자개 옷장.
자개옷장.
자기요.
<laughs>
아니 이거 TV야? 이거 TV잖아.
브라운관 TV. 할아버지 집엔 항상 이런 큰 시계가 있어.
맞아.
LCD도 LED도 아닌 그 CRT 맞나? 그 TV.
뭐가 왜 나와? 뭐가 왜 나와? 여기 이상해.
그 와중에 이분 흔하지 않은 3번 남코치네.
남코테라면 다 확대해보는. 아, 물론 나도 여우라면 다 확대해보지만 말이야.
맞아, 가구를 뭐라고.
이것도 약간 근데 그 제사할 때 쓰는 <laughs> 병풍 느낌 나서.
병풍. 아, 그래도 여기 토끼 인형 있는 거 손주가 줬나 봐. 인형 뽑기에서 뽑은 거지, 할아버지가.
아니야, 그거지. 관광 가셨다가 기념품으로 사온 그 도자기 인형 같은 거 있지.
아니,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이거 약 먹는 거.
아, 약이야?
아, <laughs>
아, 미치겠다.
왼쪽 약통이잖아, 누가 봐도. 야, 여기 그 와중에 벽에도 뭐 걸려있어. 아, 씨.
한자로 써준 뭔가 걸려있음.
이거 설마 그건가? 그 메주 달아놓고 뭐 다.
오. 아! 아! 나 예전에 여기 와본 적 있어. 여기 스샷 코너로 열지 않으셨나?
꽃다발은 그 그리다니아 시장에 마이센터 옆에 꽃집 아가씨 있어요. 타니어 이름이 뭐였지? 타니어나 티나였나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분이 2,500길인가 2,000길을 팔고 있어요.
티나일걸? 편의시설 여기 한 방에 몰아넣으신 거 봐, 역시.
아, 국룰이지.
국룰이지.
여기
오, 여기
오.
좋다.
짧게 서재.
우와.
위에 눈사람이 킬포네요.
아니, 지금 여기서 보니까 되게 다른 느낌인데 아까 그 K 그 할아버지 집에서는 되게
<laughs>
아니
매주
현장 마감 잘하셨다.
여긴 또 다락방 느낌처럼 꾸미셨네.
아, 여기 틈새 머두집.
개인적으로 낮이 되면 여기 빛이 들어올 것 같아요. 정말? 여기 머드집.
여기 머두집.
여기 거기죠. 그 넓은 데서 놀자 막 그 누구지? 아, 그 티타니아 만나는 곳.
리에기야성.
아, 맞다, 네 얘기야.
2층은 서재 느낌인 거 뭔가. 서재라기보단 도서관이지, 이 규모는.
이 규모면 서재라고 하기에는 좀.
근데 여기 소파만 이렇게 간단히 놓여진 거는 약간 이거 바닥에는 또 이거 원목 바닥인가? 세 개 겹쳐가지고 하나의 카페처럼 만들어놨네.
아, 그래서 아까 오하사처럼 전봐드립니다.
저분 점 잘 봐요.
여기도 근데 뭐 박아놓은 건가? 아닌가? 이거는 기본인가요?
이거는 시로가네 기본 몰딩. 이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전 싫어합니다.
맞아, 맞아. 오,
아, 여기 좋네.
와, 여기,
좋다, 이런 거. 아, 오.
아, 여기 좌측에.
아, 복도로 만들었구나.
네. 오.
오, 우와.
생활 공간.
여기 욕조 있다.
생활공간.
여기 또 머드집 있음.
막 포스터랑 액자들도 있고.
부부 니스.
되게 잘 꾸미셨다.
여기 약간 그 박이장 난로도 있고.
너무 귀엽게 잘 해놓으셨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하우징 할 때도 이걸 굉장히 좋아해요. 이 뚱냥이 소파에 여기 모글 인형 부분에 뭔가 인형을 하나 놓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우와.
여기는 약간 수건 걸어놓고 그런 곳인가 보다.
수건 넣어놓고 약간 욕실장? 그런 느낌?
맞아요. 안에 그 샴푸 있고.
세면대 굉장히 특이하게 박아놓으셨네. 나는 파판에도 다양한 세면대가 나왔으면 좋겠어. 동그란 세면대 말고 네모난 현대 세면대 아니면 막 에오르제아풍 세면대 그런 거.
요시다.
이 책상 좋다. 이게 앞에가 검은 장막 책상인데 검은 장막 책상 앞에가 동그란데 이걸 여기 막아서 사각형 책상처럼 만들어 놓은 점이 좋네요.
음,
이 안쪽에 욕실도 이쁘게 잘 꾸미시. 이거 백합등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오늘 많이 보이는데 무슨 가구예요? 문 위에 설치되어 있는 거 저거.
검은 양말 어쩌.
저거는 원예가의 허브. 저것도 아마 유저 공모전으로 나온 템으로 알고 있어요.
저런 비슷한 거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원예가 허브 같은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저렇게 예쁘고 조그만 식물 많은 걸 내주려면 일단 가구수부터 늘려야.
<laughs>
뭐냐. 드워프족?
자동인형, 자동인형. <laughs> 드워프족이라뇨, 이 자동인형 그거.
맞아.
이것도 되게 잘하셨다. 이거 약간 울타리 같은 거.
이 나무 난간이 실제로 이렇게 놓을 때 진짜 빡쳐요. 왜냐면 규격 고정하고 놓는 거 있잖아요. 그걸 놔도 조금씩은 그 위치가 달라져서 일일이 손수 작업을 해야 돼요.
음.
카메라를 안 돌리고 작업하는 게 아니면.
으.
오, 서윗.
마주보기, 마주보고 자기.
오, 서희, 야, 척추님 저희 나가주죠.
와우.
아, 참 바로 자세 바꾸는 거 봐.
네.
<laughs>
개짱나네. 어, 깜짝이야. 들어오자마자 남자 루가디니.
아, 깜짝이야.
아주 머두님이 좋아하시.
깜짝이야. 음.
따라다라따.
척추님 나이대가 연상되는.
오, 우와.
22.
오.
오.
나나나나나.
아, 맞아. 이거 최근에 알았는데, 요번 발렌티노 나온 이거 초코 분수 염색 때문에 빨간색으로 멍들이면 그 피에 <laughs>
응?
아니, 그만해.
아, 파이사 귀엽다.
저 파이사 시계가 정말 누르지 않으면 행복한 아이템이에요. 저게 진짜, 저게 에우레카 드랍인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에어리카 드랍이고 저거 실행시키면 계속 띵띵띵띵띵띵띵띵 하면서 계속 알람 울림.
그냥 예쁜 띵띵띵띵 그냥 땅땅땅땅 이런 간접 조명 등 같은 거 있잖아.
<laughs>
아하.
유저가 약간 손전등 비추듯이 앞에 빛 쏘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어. 약간 신생 축하주처럼.
나는 일단 이 간접 조명 등 이거를 각도 조절 가능했으면.
아,
나중에 이거 위에 띄우셨네.
아니요, 이건 띄운 게 아니고 복층용 바닥을, 아, 예, 띄운 건 맞네요. 그 옆으로 돌려서 널빤지에서 뗀 다음에 창고벅으로 벽걸이 화분을 저렇게 와라라라 붙인 거예요.
음, 음, 다음에 거기
왜 알고 있는 거지?
나의 지식에 감탄 중.
그거는 본인 입으로 말하면 평가가 떨어지지. <laughs> 남이 말해줘야 된다고. 아, 근데 진짜 클래식 바라고 하신 이유를 알 것 같아.
오타쿠 같아서 살 것 같아.
마시는 공간이랑 이렇게 막 어디 하나 공연 무대 하나 있는 이런 게.
퓨전다 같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 그 수조도 이쁘다.
그
저거 이제 다 회 안주로 쳐질 거라고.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 저거 쓴 거 처음 봐.
주인분이 파이스를 좋아하시나 보다.
귀엽다.
아, 그렇구만.
아, 진짜요?
그렇다면 질문. 외벽은 왜 파이사 외벽이 아닌지.
그건 양심.
입구부터 분위기가 장난 아닌데?
아, 와본 적 있어. 하지만 쩔어요, 여기 정말.
맞, 맞네.
와, 머두랑 세트.
지을 수 없지. 대충 비슷한 거.
대충 비슷한 것도.
아, 달마스카.
아, 달마스카 상의에 숏 하의인 게 중요한 거라고, 이 녀석들.
좋아요.
어, 맞아. 여기 왔었어.
뭐?
여기 오른쪽에 있는 방이 개쩔었어요. 여기, 여기. 이쪽에 있는 방.
우와.
여기서 기대기하고 사진 찍으면 이뻐요.
아. 우와.
요 자리에서 기대기하고 사진 찍으면 이뻐요.
우와.
이 담쟁이 기둥을 지하에서 띄워서 샤워기를 박은 샤워?
참고로 여기 전등을 띄운 이 배, 조각배 같은 거는 과일 바구니에서 음식을 다 먹고 바구니 부분만 남은 게 저렇게 생긴 거.
아니. 맞아요.
예전에 글썹 스매시에서 봤는데 이 과일 바구니 다 먹은 저 그릇 있잖아. 그릇을 세면대처럼 해가지고 욕실에서 쓰는 분들을 봤었어.
이건 다날란 기둥 두 개 겹쳐서 띄운 거.
와, 2층.
올려서.
와, 2층은 일단 막혔구나.
그 왕좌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네요.
이야. 여기 위에 부분까지 저 위에 침대 띄우신 거 봤죠? 맨 위에.
다날란 침대잖아.
그러니까
아날란 지붕 침대.
여기 옆에 보물 있는, 아난타 보물 있는 것까지 깨알 같네.
그니까. 와, 진짜 쩐다.
개인적으로 여긴 낮이 또 궁금하네요.
여기가.
오.
우와. 이거 배를 만드신 건가?
이게 여기서, 네.
아,
여기서 딱 앉아가지고 한 명이 졸음하고 그 각도 딱 맞춰가지고 시간 정지 누르면은 기대고 있는 사진 찍을 수 있어. 여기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약간 그 진짜 왕 귀족들의 휴식 공간 느낌 나서.
아, 쩔었다잉. 딱 지금 나 같은 자세로 이렇게 퍼즐로 앉아가지고 <laughs> 귀족들이 흰 피부로 오니까 약간 분위기가 안 산다. 약간 그을린 피부가 와야 되는데.
머드 피부로 와야.
그러니까.
태닝 피부, 탄 피부.
나는 빨간 피부인데. 오. 오른쪽 봐봐.
오.
네, 여기가 미쳤어요.
와.
와, 여기 개쩐다, 여기.
얘니까 산화되고 있어요.
<laughs>
김이 누나 치고 사이 쇼다이노.
저 깨진 창문으로 해놓은 게 좋네요. 대리석 그거 아치 칸막이랑.
이게 이쁘.
빨간 종마니가 제일 끝에 서겠습니다.
어디, 어디. 와, 근데 진짜 여기는 너무 감탄밖에 안 나와가지고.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 키순이야?
저 그거 없어요.
<laughs>
<laughs>
그럼 뭐가 있으신가요? 복싱 스텝 좋아.
춤?
모두 따라하기.
나만 저거 없어.
있는 게 뭐야?
사주세요.